정부가 비수도권의 디지털 혁신 거점을 조성해 기업과 인재를 키우겠다고 발표했는데 기초자치단체 가운데 유일하게 포항이 도전장을 냈습니다. 경쟁 상대는 대구와 대전, 제주 등 광역자치단체인데 포항은 해볼만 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포항 지곡동의 조그만 사무실에서 창업한 스트라드비전. 이 회사는 8년 만에 자율주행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보유한 회사로 성장해 300명이 넘는 직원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싸움에 저희도 연 한 50억 정도를 쓰고 있는데 그래도 저희도 많이 부족하고 다른 어떤 AI 관련 기업들도 사실은 가장 최근에 핵심적으로 생각하는 게 데이터입니다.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도심 항공 모빌리티 시장에도 지역 기업이 뛰어들었습니다. 이 회사가 개발한 수직 이착륙 항공기는 이미 유무인 시험 비행을 마쳤습니다.
배터리를 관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에 대한 개발이 필요했는데 이를 저희가 포항 테크노파크 그리고 칠곡의 소프트웨어 융합 클러스터와 함께 현재까지 만들어 왔고.
이처럼 여러 디지털 기업들이 포항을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고 포항공대 안에는 창업 incubating 시설인 체인지업 그라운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 애플도 소프트웨어 개발 거점으로 포항을 선택했고 애플 디벨로퍼 아카데미와 제조업 R&D 지원센터를 포항에 열었습니다. 디지털 혁신 거점 선정을 앞두고 현장 확인을 위해 포항을 방문한 과기정통부 관계자들도 이런 점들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포스텍을 비롯한 여러 유수의 대학과 애플이 또 같이 이렇게 함께 있는 게 또 포항이 디지털 분야에 있어서 강점을 갖고 있는 그런 좋은 환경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경쟁 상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포항이 디지털 혁신 거점으로 선정되기 위해선 대구, 대전, 제주 등 광역단체와의 경쟁에서 이겨야 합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처럼 보이지만 포항도 역량은 충분합니다.
다른 데 역량이 안 되는데 해봐야 결국은 여러 가지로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포항처럼 이런 가능성이 많은 데를 붙여서 이 효과가 크게, 성과를 크게 볼 수 있도록.
미국 실리콘밸리는 뉴욕 한가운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샌프란시스코만의 남쪽 끝에 있습니다. 애플도 당초 포항을 소프트웨어 개발 거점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현장 실사 후 마음을 바꾸어 먹었습니다. 디지털 혁신 거점 사업은 오는 2025년까지 3년간 480억 원을 투입해 기업과 인재를 키우는 프로젝트입니다. 과기정통부 관계자들이 포항에 내려와 충분히 둘러보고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디지털 혁신 거점 선정 여부는 내년 상반기에 결정됩니다. MBC NEWS 이규설입니다.